누구나 살면서 한 번쯤은 말 못할 사연이 있습니다. 기쁜 날도 슬픈 날도 누군가에게 털어놓고 싶은 이야기가 생기죠. 여기는 사연사연입니다. 사연사연은 우리가 살아가며 겪는 희로애락, 네 가지 감정을 이야기합니다. 기쁨 속엔 함께 나누고픈 행복이 있고, 분노 속엔 억울함과 정의에 대한 외침이 있습니다. 슬픔 속엔 외로움과 그리움이 담겨 있고, 즐거움 속엔 다시 살아갈 힘이 숨어 있죠. 그리고 우리는 이 모든 감정들이 결국 인연이라는 실로 연결되어 있음을 믿습니다. 어떤 인연은 우리를 울게 만들고, 어떤 인연은 삶의 전환점을 가져다 줍니다. 사연사연은 그 인연 속에서 피어나는 감정을 담아 진심 어린 이야기로 다시 풀어냅니다. 사연사연은 이 모든 감정을 여러분의 이야기로부터 시작합니다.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세상에는 참 많은 이야기들이 있다는 걸요. 상처받은 며느리의 이야기, 군대에서 만난 인생 선임님의 조언, 평생 남편 뒷바라지한 아내의 헌신, 어릴 적 외로움을 품고 자란 누군가의 기억까지. 이 모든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공감이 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겐 위로가 됩니다. 이곳은 그런 이야기들이 서로에게 닿는 공간입니다. 우리는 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습니다. 말하지 못했던 이야기, 누군가 들어주기만 해도 가벼워지는 그 마음. 사연사연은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립니다. 우리는 여러분의 사연을 따뜻하게 진심을 담아 전하겠습니다. 그저 듣기만 해도 좋습니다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함께 이야기하고, 함께 공감하고, 함께 살아가 봅시다. 당신의 인생에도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이야기가 있나요? 그 이야기를 들려주세요. 여기는 사연사연입니다.